유튜브 마케팅은 성공적인 디지털 마케팅의 필수 요소입니다. 유튜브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플랫폼입니다. 유튜브를 활용하면 브랜드 인지도를 쉽게 높일 수 있습니다. 적절한 키워드를 찾는 것이 유튜브 마케팅의 첫걸음입니다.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사용해야 에스이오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매력적인 썸네일은 시청자의 클릭을 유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제목은 검색 결과에서 눈에 띄게 만드는 핵심입니다. 동영상의 내용과 일치하는 썸네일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관된 콘텐츠 업로드는 구독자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가 시청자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. 정기적인 업로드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시청자들과의 상호작용은 신뢰를 쌓는 데 효과적입니다. 댓글에 답변하는 것은 시청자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유튜브 알고리즘은 상호작용이 많은 동영상을 선호합니다. 피드백을 반영한 콘텐츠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브랜드 신뢰도는 고품질 콘텐츠로부터 시작됩니다. 좋은 제목과 썸네일은 클릭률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. 커뮤니티와의 소통이 유튜브 마케팅의 성공을 좌우합니다. 유튜브에서 성공하려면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. 지속적인 콘텐츠 제공이 구독자 증가의 핵심입니다.